미리 보는 매일 성경 십육 일 토요일이지만 주일 것 미리 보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멸망시키는 자의 심령을 부추겨 바벨론을 치고 또 나를 대적하는 자 중에 있는 자를 치되 내가 타국인을 바벨론에 보내어 키질하여 그의 땅을 비게 하리니 재난의 날에 그를 에워싸고 치리로다. 활을 당기는 자를 향하여 갑옷을 입고 일어선 자를 향하여 쏘는 자는 그의 활을 당길 것이라. 그의 장정들을 불쌍히 여기지 말며 그의 군대를 절멸시키라. 무리가 갈대아 사람의 땅에서 죽임을 당하여 엎드려질 것이요 간통상을 당한 자가 거리에 있으리라. 이스라엘과 유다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거역함으로 재가 땅에 가득하나 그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께 버림을 받은 홀아비는 아니니라. 바벨론 가운데서 도망하여 나와서 각기 생명을 구원하고 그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끊어짐을 보지 말지어다. 이는 여호와의 보복의 때니 그에게 보복하시리라. 바벨론은 여호와의 손에 잡혀 있어 온 세계가 취하게 하는 금잔이라. 민족이 그 포도주를 마심으로 미쳤도다. 바벨론이 갑자기 넘어져 파멸되니 바벨론이 갑자기 빨리 무너진 이후 메대와 페르시아 연합군은 묘안을 얻었습니다. 바벨론 성이 유프라테스 강 위에 건설되었음을 기억하고 상류의 물 분지를 돌려 강물의 수위를 낮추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특공대를 통로가 된 강바닥을 통해 바벨론 성 안으로 침입하는 데 성공했으며 술에 취해 있던 바벨론의 수비대를 제치고 술잔치 자리까지 돌진하여 다니엘의 선고를 듣고 사색이 되어 떨고 있는 왕을 살해함으로 바벨론 종말을 가져왔습니다. 기원전 오백삼십구 년 시월 십삼 일 밤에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느부갓네살이 꿈꾸었던 황금인구의 칠십 년도 못되어 흉몽으로 끝난 것입니다. 바벨론이 칠십 년 만에 망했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울라 그 상처를 위하여 유황을 구하라. 혹 나으리로다. 우리가 바벨론을 치료하려 하여도 낫지 아니한즉 버리고 각기 고향으로 돌아가자. 그 화가 하늘에 미쳤고 궁창에 달하였음이로다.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